안녕하세요. 사주 이야기 시간입니다. 사주 이야기 이번 시간부터는 실질적으로 역학원에 와서 상담했던 내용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먼저 어떤 상담 내용인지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있었던 상담입니다. 어느 날 중년 남자분께서 상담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올해 회사를 그만뒀는데요. 뭐를 할까 고민 중에 미꾸라지 양식을 하면은 어떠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국내 수요도 적고 키우기도 좋아서 아주 좋다 합니다. 마침 제가 시골에 땅이 있어서 거기에 양식장을 해보려고 하는데 미꾸라지를 키우면 어떨까요? 잘 들어보셨죠? 이 사주팔자의 주인공이 어, 미꾸라지 양식을 하면 어떠냐는 상담 내용입니다. 계묘년 계해월 경진일 무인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자, 상담을 하려면은 먼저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되겠죠. 사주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그래야 어, 미꾸라지 양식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답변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이분 사주 형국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금으로 태어난 본인이 사주에 물기운이 강합니다. 계수, 계수 작은 물, 해수 큰 물까지, 거기다 금생수를 받으니 물기운이 강합니다. 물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묘목은 물에 부목이 되고 썩고 있고, 흙은 진토는 절박한 흙은 물기운에 의해서 쓸려 내려가기 일보 직전이고, 임목은 이 많은 물을 흡수하느라고 임목 안에 있는 불과 흙이 쓸려 내려가기 일보 직전입니다. 나무도 젖어 있고요. 자, 그런 상태입니다. 물이 병인 사주가 됐죠. 자, 이 사주에서는 무토가 고군분투 어, 물을 막고 있고 일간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용신이라고 그러죠. 용신이 되고, 임목도 물을 빨아들이니까 고마운 존재는 고마운 존재죠. 그렇지만 너무 젖어버렸습니다. 그런 상태의 사주고, 희신, 운에서 오면은 좋은 운은 어떤 운일까요? 사주에 물이 병이니까 운에서 불이 오면 좋겠죠. 불이 오면은 화생토를 해서 흙을 단단히 해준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무를 목생화 화생토를 해가지고 통과를 시켜주고 화력을 받을 수 있는 땔감도 있으니까 통관업으로서 좋은 희신이 됩니다. 그래서 불기운을 받으면 좋은 운이고, 흙기운도 좋은 운이죠. 흙기운이 들어오면은 사주의 병인, 사주에 향한 물기운을 받아주고 어, 일간에게 힘을 주니까 좋은 흙이 되겠습니다. 흙도 마른 흙이 좋겠죠. 젖은 흙은 물에 쓸려 내려가니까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 상태고, 쇠가 오면은 일간에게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사주 흉한 물을 생해버리니까 좋지 않고, 나무도 물을 빨아주니까 좋을 것 같지만은 용신이 무토를 극해버리니까 좋지가 않습니다. 불기운과 흙기운만이 좋은 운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상태의 사주팔자입니다. 자, 그러면은 상, 상담 내용을 풀어드려야 되겠죠. 미꾸라지 양식이 좋을까요? 좋은가요? 첫째, 미꾸라지 양식은 물을 가까이 한 거죠. 이 사주에서는 물이 병이죠. 물이 병인데 미꾸라지 양식을 하면은 물을 더 가세시켜가지고 사주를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좋지 않은 종목이죠. 사업 중에서도 어, 흙과 관련, 불과 관련 일을 하면 좋은데 물, 물 관련, 사주의 병인 물 관련 사업을 하니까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종목이 좋지 않죠. 권하고 싶지 않은 종목입니다. 다른 거와 달리 사업은 상당히 환경에 민감하기 때문에 사주팔자와 부합한 어, 사업이나 상업을 해야 되는데 사주팔자를 망가뜨리는 물기운을 쥐고 있는 양식업을, 미꾸라지 양식을 하니 좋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사업, 상업을 하려면, 미꾸라지 양식을 하려면 재물운이 안정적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사주의 재물운이 어떤가요? 재물은 나무인데 묘목은 썩어, 썩고 있고 떨어져가기 일보 직전이고, 인목도 있지만은 어, 인목이 고온부터 물은 빨아주지만은 물을 너무 많이 빨다 보니까 젖어버려 가지고 썩고, 썩기 일보 직전이니까 재물운이 너무 좋지 않죠? 해중의 갑목, 진토안의 을목도 다 썩고 있다는 얘기죠. 재물의 질이 좋지 않아서 재물은, 재물 안정이 안 됩니다. 그러니 사업을 해서는 안 되고, 그러면은 식상이라도 좋아야지, 의식지라도 좋아야지. 요즘 현대는 식상으로 재물을 보죠. 식상이라도, 식상이라도 좋으면은 사업을 할 수 있는데 식상이 좋은가요? 식상이 사주에 흉한 뭘로 잡혀 있죠? 좋지가 않죠. 약한 나를 갖다 힘을 빼고 있는 형국이다 보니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재물 식상운이 안정적이지 않아서 좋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근래 운이, 운이 어떤가요? 시작할 때 운이 지금 정사대운이니까 대운은 좋죠. 화생, 불, 큰 불기운이 와서 화생, 목생화 화생토를 해가지고 물기를 잡아주니까. 그렇지만 사업운을 볼 때 대운을 봐서는 낭패를 봅니다. 요즘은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 게 아니라 일 년이면 강산이 변하기 때문에 사업하는 사람들은 세운이 중요합니다. 임인년 올해 어떻습니까? 운이 사주의 병인 물을 갖다가 가세시키고 또 임수가 들어가지고요. 그리고 사주에 인목을 갖다 새겨버리죠. 그러면 인목은 무토를 극해버리니까 좋지 않고, 또 인목이 돌아가지고 무토를 극하니까, 용신을 극하니까 좋지 않은 운이 됩니다. 계묘년도 마찬가지 물이 가세돼서 좋지 않고 묘목이 용신을 극하니까 좋지 않은 운입니다. 갑진년도 용신인 무토를 극하니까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을사년부터 좋아지는데 을사, 병오, 정미가 좋아지는데 삼 년 좋아가지고 사업을 할 수가 있나요? 종목도 이렇게 물기운을 쥔 종목이라 운기도 제대로 받지를 못합니다. 결론적으로 어, 사주에 흉한 물기운을 쥐고 있는 업을 한다. 두 번째, 재물 안정, 의식주 안정이 안 된다. 그 다음에 운기도 좋지 않다. 그래서 하시면 안 되겠죠. 자, 오늘 상담 내용은 선생님께서는 어, 종목이 좋지 않고 어, 운도 떨어지지 않고 재물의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 양, 미꾸라지 양식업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는 게 답이겠죠. 이렇게 상담을 했던 내용입니다. 이분 그 땅 가지고 어, 특수작물, 땅하고 관련된 일을 하면 좋겠죠. 특수작물 취급하면 좋겠죠. 땅으로서 이 물을 막아주고 나한테 힘을 주니까 시골에 있는 땅으로 농사를 지으면 오히려 더 잘할 수가 있겠죠. 식상도 발달돼 있어서 잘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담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 이야기. 실질적인 상담 내용을 같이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사주 이야기 시간에는 실질적으로 상담했던 내용을 간단하게 여러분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